뜻입니까? 어...
저희는 휴가 끝나고 다시 출근을 했습니다.
알겠습니다.
예. 화이팅!
아, 너 근데 진짜 찍을 거 없다.
휴식을 받았는데 오늘 너무 빡세요.
정수리 보여줘요.
오늘, 오늘 제가 정말 많이 했는데 한재성 꿀 빨았어요.
뭔 소리예요? 저도 열심히 했어요.
안녕.
화이팅.
저는 이제 런닝 뛰러 갑니다.
Very hot!
바이. 화이팅!
Wanna go home.
저는 런닝을 다 뛰고 마트에 닭발 재료 사러 왔습니다. 너무 힘들어요. 끝!
아.